팬더 풀업 하프랙의 컴팩트한 사이즈는 어느 공간에서나 잘 어울리는 private한 home gym을 꾸밀 수 있습니다. Wide, parallel, over, narrow, inner, diagonal 그립의 여섯 가지 그립이 가능한 multi grip bar는 주 근육은 물론 미세한 보조 근육까지 전신 근력 운동의 최정점 chining과 dipping, 그리고 푸시업, 코어 운동과 하체 운동의 빠른 운동 효과, leg raise, power band, lat pull 패키지 등의 어시스트 기구들을 걸도록 설계된 견고한 multi rope. 바벨 운동을 통한 전신 근력 운동의 완성, 스쿼트, 데드리프트, 바벨 row, cute 벤치와 함께 벤치프레스 바벨 운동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좁은 공간에도 설치 가능한 컴팩트한 크기의 하프랙, 디귿자 형태의 안정적인 바닥 프레임, 미끄럼 방지 손잡이, 높이 조절 J컵 dipping bar, 고급 재질과 고퀄리티 마감의 견고한 완성도, 흔들리지 않는 미니 하프랙, 모든 공간과의 조화를 이룰 바디엑스 팬더 풀업 하프랙으로 지금 시작하세요.